뭘로 만들었지, 이거는? 아유, 그러니까.
옛날에 이제 학교 좀 땡땡 치던 딱 비슷했어.
어,
서울에서 살았지. 왜 이렇게 작은가?
아니, 들어가서 오지방으로 가보니까 그렇게 조그만 그 방문으로 이렇게 들어가서 사는데 거기에 냉장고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.
응, 응, 응.
근데 그 냉장고가 어떻게 들어갔는지 너무 궁금한 거야. 들어갈 수가 없는 구조야. 근데 냉장고가 땡. 어서 모이자. 선생님이 우리를 기다리신다. 아주 건방져. 손을 그냥 딱 그냥 주머니에다 딱 넣고 말이지. <laughs> 일찍 또 저기 세상을 떴네. 어머. 장티푸스, 요즘에 장티푸스 걸리면 다 그래도 치료가 되는데 옛날이니까.
피고 신대섭은 통정위 구성 성분의 각 장부를 미친놈이 부여감으로써 치안을 방해하였다.
36.
형법 제22조에 의하여 피고에게 각 90일을 원형의 감추면 내 마음보다도 어둡소.
똑같어.
어깨 좀 주물러줘, 더.
옛날에 알던 사람
야, 글씨도 참 멋지게 썼다.
꿀꺽꿀꺽 참아. 낮에는 히히허허.
소설을 써내려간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.
음. 없지, 없지.
봄에 서고
이 영화를 봐야 되겠구만. 응?
우며
다시 한번 그날을 되새기면서.
봄에 줄을
아유, 참으로 슬픈 인생이네.
신분의
아유.
줄을 날
이거 봐봐.
만나지 못한
우와.
인생은
어, 그러니까.
진짜 같잖아. 또 엄청 울었어.
에? 어, 너무 슬퍼서
판결 식량의 스코어를 찾는 것이 허구한 날의 직책이라고.
멋없어. 그렇게 짧은 세월 살.
이게 이제 시조가 된 거야.
어. 이거 콩고 동영상에 콩국수.
응? 응.
피고 신대섭은 통정위
안 들리는데 어떻게 해야 되는데, 근데.
그 취지에 편동하여 개정 8년 3월 2일 경성부 서부병원에서 위 조선의 의미로 조선국민 만세에 대해서는 경성군의 쌍 이후 임시 종료가 되는 심양을 방해하였다.
하얘. 응? 하얀색이. 아, 이걸 눌러, 아니, 아닌데? 안 돼.
형법 제21조에 의하여.
이게 계획을 세우고
아, 맛있겠다.